안녕하십니까. <laughs> 아니, 상민이가 인사하라고 시켜갖고 인사하는 거야. 예의 바르게 시작하려고. 아니, 겨울이라 송어 시즌이 시작이 됐어요. 근데 조금 늦었지.
좀 늦었지.
지금이 이제 벌써 12월 첫째 주인데 그래도 우리가 올해 첫 송어를 시작해 보려고 왔어요.
그냥 처음 오는 데인데 뭐 어떻게 될지는 뭐 해봐야 알겠죠.
여기는 곤지암에 있는 한일낚시터예요. 지금 시간이 3시가 다 돼 가는데 한 5시 원저까지 피딩을 보려고 한번 해볼게요.
몸 푼다 생각하고, 익힌다 생각하고.
몸푼 마지막이 될까봐 그러지. 아, 재미없어 그러고 또 안 할까봐.
그치. 못 잡으면 재미없는 거지.
알겠어요. 갈게요. 송어가 쉽지가 않아.
그래, 쉽지 않아.
동네마다 패턴이 다르고,
특히 이렇게 처음 오는 데는 힘들더라고.
그리고 매년 그 해마다 들어오는 송어가 또 어느 양식장인 거냐에 따라 <laughs>
그치. 단골을 정해놓고 한 군데 다니는 게 제일 좋은데 우리 다니던 데가 없어져서.
송어가 너무 비싸대잖아.
가격 대비 잘 죽어서 그런 거 아닌가? 붕어나 향어보다?
그거보다 붕어는 한 번 넣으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모르지만 1년 내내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지만, 송어는 겨울이 지나면은 대부분 죽으니까.
그건 그렇지. 참고로 여기 낚시터는 손맛터고 입원료는 3만원.
아침에 좀 해봤는데 완전 바닥에서만 좀 나와요. 송어는 일정한 액션을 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치 뭐 모든 루어 낚시가 그렇지 뭐.
나이스.
뭐야? 얘 사이즈 좀 괜찮다.
아, 나왔어. 송어입니다. 송어. 송어는 손으로 만지면 죽어요. 그래서 최대한 손에 안 묻게 뜰채 혹은 물에서 릴리즈 해주는 걸로. 노란색 쿠로볼 거의 발 앞에서 물었어요. 보이시나요? 응, 송어. 응. 그래도 그 어느 민물 낚시보다 송어가 잘 만나면 제일 재밌는 낚시야. 아이, 나이스.
어우.
어이, 좋다. 아, 딱 노란색도 따라 했구만. 노란색이 딱 나오지.
나왔으면 바로 바꿔줘야지.
<laughs> 패턴이라고 하는데 잘 나오는 색상이 있어요. 그 색상을 찾으면 바로 여러 마리 손맛을 볼 수 있어요.
송어.
딱 나랑 똑같은 거 썼네.
응. 노란색.
응.
나이샤. 지금 여기는 화려한 칼라가 좀 먹히고 있는 거야 지금. 우리 유튜브를 낚시 전문 채널로 봐야 돼?
응.
뭘로 봐야 돼?
우리? 예능이지?
아니, 그러니까 예능은 예능인데 그냥 낚시 예능이지.
낚시 예능이죠. 응.
그래서 저희가 전문 지식이 좀 떨어져요. 전달력도 없고.
그치, 뭐 그거를 논하기에는 우리가 실력이 너무 미비하니까.
이게 잘 모르고 그냥 주절주절 떠드는 거야. 그냥 나오니까 그냥.
그치?
<laughs> 이거 진짜 잘하시는 분들이 보면 욕한다고.
그치, 우리는 정말 취미생활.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지.
그렇지. 잘하는 사람들은 아니야.
그 배운 게 방송질이라고.
<laughs> 그렇지.
방송은 잘해요 저희가.
그걸로 먹고 사니까.
인당 한 5마리씩 잡는 그림이면 충분한데.
아우, 그럼 너무 베스트하지. 수심은 한 1.5m? 2m 안 나오는 것 같아.
근데 1.5, 2m면 붕어 낚시하기엔 또 베스트거든.
그치. 가장 편한 수심이죠.
봄, 여름, 가을에는 붕어를 하는 곳이니까. 근데 바닥 밑걸림 없는 거 보면 바닥 정리는 되게 잘 해놓은 것 같아.
응, 바닥은 깨끗한 것 같아.
밑걸림이 거의 없어.
예.
애들이 좀 중층에 있나? 나이스! 중층 얘기하는 순간 바닥에서 나.
나이스.
<laughs>
<laughs>
아, 아직,
아이고, 빠졌어.
쿠로볼 타임 아직 안 끝났어.
믿음의 쿨어볼인데.
아, 쿠로볼 마지막만 하고 바꿔야지 했는데 거기서 물어버려갖고 지금 또 하고 있네. <laughs> 어이, 나이스. 응.
아니야, 바닥이야.
에헤이. 메기랑 향어도 있다는데 메기 한 마리 올라오면,
메기나 향어 한번 올라오면 기가 막히겠다.
향어는 자신 없어. 웜을 한번 핑크색으로, 핑크색 웜. 또 여기는 2.5인치 이하 웜은 안 돼서 그걸 꼭 지켜줘야 돼요.
여기는 마커도 안 되고 플라이 낚시도 안 되고.
또 이게 마커 낚시가 재밌는데 이게 또
그치, 그거 그 맛이 있긴 한데.
퍽 들어가는 그 재미가 있는데.
응.
나이스!
뭡니까?
웜.
웜.
핑크 웜. 절대 놓치지 않겠다는 집념으로 내가 계속 릴링하고 있어. 아, 자, 핑크 웜에 나왔어요.
내가 웜에 믿음이 없어서
난 웜 좋아해. 뭔가 루어를 바꾸면 바로 한 마리 나오고 깜깜무소식.
새 거에만 반응하는 거야?
응.
오오오. 아, 저거 건져내야 될 것 같은데? 그 끝에 비싼 루어 있어라.
고기 있어라. 어, 고기 있다.
오, 있어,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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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대박.
고기 있어, 고기. 줄을 주웠는데 고기가 있어.
줄을 주웠는데 고기가 있어. 와, 대박.
응. 다른 사람이 놓친 고기인데 뭐야, 뭘 썼길래 이렇게 얘가 삼킨 거야? 그래.
이거 여기서 못 쓰게 하는 거. 피가 많이 났는데 일단 살려줄게. 그러니까 이런 거를 쓰면 쟤네가 삼켜서 못 쓰게 하는 거야.
나이스.
뭐야, 웜이야?
웜. 자, 계속해서 웜에서 나와요.
난 그 조그만 거밖에 없어.
응.
감사합니다.
5만원. 5만원?
5만원?
내가 지금 되게 합리적인 가격을 부른 것 같은데 5만원이면? <laughs>
그러게 진짜 줘야 되나 싶은 가격인데?
그러니까 그래도 다행히 웜에 계속 나와서 손맛은 보고 있네.
아, 크랭크로 한번 잡고 싶은데, 스푼이나. 그 맛이 있는데.
하드 bait나 스푼은 내가 계속 릴링 하다가 물어주니까.
그렇지, 그게 다르지.
아우, 좋다. 이번에 좀 좋은데?
사이즈 괜찮아요?
응. 얘가 힘이 넘치는데
어, 힘이 넘치네.
나 화났어. <laughs> 응, 이렇게 하면 딱 이렇게 빠져요. 이게 끊어서 감는 걸 디지털 릴링이라고 해요. 디지털로 3분의 1씩. 나이스. <laughs> 이런 걸 델롬 델이라고 하는 거지.
그렇지.
아, 좋다.
역시 웜으로 하니까 숏 바이트 들어오는데 너무 얕아.
숏 바이트 나면 잠깐 기다려봐요. 살짝 이렇게 조금만 조금만 당겨서. 나도 아까 숏 바이트 이후에 안 물 줄 알았는데 물었거든. 자, 이제 웜을 포기하고 bottom 뭐 있어요. 뭐 GT2라고 <laughs> 바닥권을 계속 노려봅니다. Nice.
어, GT?
GT. 오, 화려한 바늘 털기. 하지만 넌 내 거. <laughs> 확실히 여기 낚시터는 화려한 색깔이 진짜 잘 먹힌다. 노란색 GT는 원래 우리가 다니던 낚시터에서 안 먹혔거든.
그치. 노란색 GT 잘 안 먹혔지.
거긴 어두운 색깔이 잘 됐는데.
아, 맞아. 올리브색 그런 거.
아, 해 이쁘게 넘어간다. 고프로에 찍힐진 모르겠다.
근데 이 루어 낚시의 재미는 이건 것 같아. 그 붕어도 뭐 떡밥도 바꿔보고 뭐 이러지만 어쨌든 낚시에 큰 변화는 없잖아요.
그치.
근데 얘는 내가 어떤 루어를 쓰냐에 따라 액션법도 다르고,
그치, 많이 다르지.
그래서 그냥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는 그 재미가 좀 있어요.
아, 빠졌다.
물고기하고 나하고 머리 싸움 하는 느낌?
그치. 그래서 이제 내가 생각한 게 통하면 너무 기분이 좋은 거지.
사실 이렇게 바꿔가면서 하는 낚시가 좀 재밌는 것 같아. 그게 루어 낚시의 묘미지. 또 씨발 꼬랑지만 물었네.
나 웜이 그게 싫더라.
솔직히 아무것도 안 무는 것보단 낫잖아.
더 화가 나.
무풀보다는 악풀이라고. 뭐라도 있는 게 낫지.
그치, 뭐라도 있는 게 낫지.
아우, 이쪽에는 애들은 뭘 잘 먹으려나?
일단 난 웜으로 한번 스타트 해볼게.
어? <laughs> 둘 다 같이 웜이면.
<laughs> 둘 다 웜이야?
<laughs>
해봐.
또 이렇게 또 그 가두리 옆자리가 또 일단은 어느 낚시터나 가면 여기 좀 기대감이 있잖아.
그치. 그렇죠. 기대감이 있지.
여기서 방류하니까 방류하는 물고기가 다시 이 주변을 잘 안 떠난다는 얘기가 있어서.
그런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붕어 낚시터도 고기 뿌리는 데가, 방류하는 데가 제일 명당이라고. 아, 웜으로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열받네.
그지? 요 분위기면 이제 퇴근 고기가 나와야지.
그러니까. 참.
어이, 나이스.
왔다.
역시 웜인 건가?
아, 오래 걸리네. 씨. 진짜 그놈의 쇼파이트. 씨. 잘 가라.
핑크웜으로 이 정도 잡았으면 5만원 낼만 하지. <laughs> 내가 한 마리 잡아야 끝나는데.
웜이 찢어졌다.
그 실력자는 찢어진 웜 이런 거 안 가리고 다 잡아낸다고 그거.
아, 난 실력자가 아니라서 새 걸로도 못 잡는데.
그럼 나도 웜으로 어떻게 마지막을 퇴근고기 <laughs> 웜으로. 오늘의 히로인은 웜이다.
그러네.
나랑 자리 한 번만. 그냥 그대로 가요. 좀 사이드로 멀리 던져보려고. 응.
왔어. 아,
나이스. 아씨, 내 퇴근 고기가 글로 가면 어떡해.
참, 웜, 어? 웜 그렇게 안 믿으시는 분인데 오늘 웜으로 다 잡고 있네?
그러니까 참. 나 웜도 안 믿고 디지털 릴링도 안 하거든 원래. 이제부터 웜 믿어야지 뭐.
나이스!
왔어.
네가 나 퇴근시켜주는구나. 퇴근고기 나왔습니다. 퇴근고기. 자, 고맙다 야. 15분.
근데 라인도 안 보인다.
어차피 카메라도 안 보일 거야.
응. 접죠?
그래, 퇴근고기 잡았으니까 요걸로 마무리. 아, 어쨌든 오늘 즐겁게, 아, 재밌었어.
네, 재밌게 했어요.
좀,
근데 오전보다 확실히 오후 피딩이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피딩도 나왔고, 뭐 고맙게 웜에 잘 나와.
그러니까 웜에.
확실히 겨울 낚시는 송어가 제일 재밌어.
그치, 제일 재밌지. 근데 이게 처음 오는 낚시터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패턴 찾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조금은 웜.
여기 패턴은 웜.
여기 무조건 worm. 핑크 worm.
<laughs> 아유, 솔직히 뭐 날마다 다르니까 <laughs> 다른 날에는 또 다른 거 해야 돼요.
핑크 웜.
너무 어두워져서 뭐 이제 촬영도 안 될 것 같고, 다들 퇴근고기 하나씩 했으니까 돌아갈게요. 어쨌든 뭐 다음에 또 낚시하러 가면 또 그때 또 봬요.
네.
바이. <laughs>
I saw fireworks that day. In